안녕 얘들아.
안녕.
Hi.
<laughs> 현재야, 오늘 왜 또 그렇게 귀여워졌어? <laughs>
오늘 컨셉에 맞춰야지 또.
그렇지, 오늘은 귀여운 마인크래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마음껏 즐겨주세요. 시작! 이라고 하네. 그래서 오늘은 귀여운 마인크래프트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
음.
오.
여기를 좀 봐야 되는데 이거 봐!
우와!
당, 당나귀에 홍조 찍혀있어.
당나귀인가? <laughs>
<laughs>
확실히 귀여워졌네. 여기 돼지도 있는데, 어, 돼지도 귀여워졌어.
아이, 몸에 핫도도 있어.
어, 귀여워. 와, 좀 핑크핑크해졌는데?
날 쳐다보지 말아줘.
나는?
<laughs> 아, 아, 쳐다보지 마.
나는?
어, 여기 주민마을 있다. 주민마을도 한번 가보죠. 소도 뭔가 초롱초롱해지고 색깔도 뭔가 바나나 우유 만들 것 같이 생겼어.
어, 뭐야, 횃불이 분홍색 같은데?
맛있겠다.
어, 그러네.
어?
횃불 분홍색으로 바뀌었어. 그리고 여기 봐.
오, 불꽃도 분홍색이다.
유리창에 하트 모양이 생겼어.
어. <laughs>
뭐 하트 없는 곳이 없는데?
온 세상이 하트로 가득하네. <gasps> 뭐야, 골렘.
와, 와, 골렘 왜 이래? <laughs>
<laughs> 아니,
왜 이래?
파워레인저 아니야, 이 정도면?
사랑의 수호자가 돼버렸는데. 여기 주민도 있거든요?
이뻐졌는데?
주민이 좀 조금 수줍어졌네.
<laughs>
좀 뭐라 해야 되지? 애기처럼 피부도 좀 더 하얘지고 좀 더 예뻐졌어요. 야, 귀여운 세계 마인크래프트 나쁘지 않은데?
난 괜찮은데?
잠깐만, 안 그래도 귀여운 고양이가 좀 더 귀여워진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얘는 좀 어, 귀엽긴 하네. 여기로 와봐.
어디?
음흠.
저기 아래 보면은 저거 밀통, 밀통도 분홍색으로 바뀌었어.
와, 그냥 아예 핑크색이네.
어, 우와!
어? 죽었다.
어, 죽는 거는 안 귀엽네.
어, 잠깐만! 화면 왜 이래?
오, 뭐, 왜 이래?
화면이 이상해! 화면이 이상해! 아! 어!
어, 왜 이래 이거?
어! 어?
어,
야, 너 드디어 돌아왔네. 아, 어, 어,
어, 세상도 좀 거무칙칙해진 것 같은데?
어, 그러네. 아, 돌아왔어! 세상이!
아, 원래 세계로 돌아온 거구나.
아, 이제 안 귀여워! 지금 주민들도 다시 다 못생긴 징징이로 돌아왔고. 근데 아이님 어디 갔어?
이 양반 또 어디 갔어?
어? 쟤 저기 있네!
야, 너 왜 나 밀쳐!
아니, 근데 거기서 안 밀치고 어떻게 백이냐고. 이거 봐!
우와!
근데 너 죽고 나니까 화면 찌지직거리더니 일반 마크로 돌아왔어.
<laughs>
뭐야, 내 큐티 뽀짝 마크 어디 갔어?
<laughs> 즐기지도 못했대요.
에, 그냥 죽었대요.
말도 안 돼!
잠깐, 그러면 이거 죽으면 죽을수록 resource pack이 변하는 건가?
어, 그런가?
음.
야, 누가 한 번 더 떨어져봐.
왜?
<laughs> 일단 내려가 보자.
<laughs> 왜 그걸 날 보면서 말하지?
내려가 보면 뭔가 알 거 아니야. 아니면 이거 봐, 소도 바뀌었어.
우와, 와, 꼬리 움직이는 거 뭐야, 방금? <gasps>
다시 다 원래대로 돌아오니까 좀 칙칙한데. 아니니
아?
아니!
일로 와봐. 저 들어가 봐.
왜? 뭐 있어?
어.
거기 쭉 들어가.
뭐 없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더 들어가 봐. 거기 가만히 있어.
뭐 없네?
안 죽네.
가비.
뭐?
아.
일단 다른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자.
<laughs> 여기, 여기 스켈레톤도 있다. 여기, 여기. 아이님, 여기 들어가 봐. 와, 스켈레톤 신기하다, 아이님.
어디 움직여 움직여?
와, 이 스켈레톤 귀여운데?
어떻게 어떻게? 안 안 움직이잖아!
봐봐, 스켈레톤 귀엽잖아. 오.
그렇지, 그렇지. 우리가 해냈어.
후후! 이러면 또 변하는 거 아니야?
오, 화면 또 찌직거린다.
어!
와, 와, 와.
저거 또 찌직거려!
현재 어떻게 화면이 찌직거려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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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.
어, 저거 뭐야?
어, 왜 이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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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,
화면이 돌아오긴 했는데 현재야 뭔가 좀 이상하다.
뭔가 좀 더 이상한 느낌이 난다?
이 눈알은 뭐야?
뭐야 저게?
저 스켈레톤 아니야 저거? 아, <laughs> 잠깐만.
좀, 좀 더 무섭게 바뀐 것 같은데?
야, 뭔가 이상해. 저것도 뭐야?
어, 다른 애들도 확인해봐.
돼지, 돼지.
드, 뭐야, 돼지 왜 이렇게 흉측하게 변했어?
저팔계. 아! 어!
어, 뭐야, 엔더맨 왜 이래?
엔더맨 왜 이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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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,
공포하고 물에, 물에 들어가자.
그래 그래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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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으, 죽을 뻔했네. 잠깐만. 나 이거 죽는다. 먹을 거라도 좀 만들어야겠다. 아니 뭐야 근데 이거? 왜 죽을수록 마크가 점점 더 무서워지는 거야?
이제 보니까 막 픽통놀이 해골이 됐는데?
아, 그러네. 갑자기 공포 마인크래프트가 돼서. 저거 봐! 돼지 저거 겁나 무섭게 생겼어!
어, 우리 공격할 것 같아.
공격하는데?
어, 뭐야, 공격하는 거야?
공격하는데 갑자기 왜 이래? 으아!
어, 공격한다!
돼지가 갑자기 멧돼지가 됐다. <laughs> 잠깐만.
그럼 이거 나무검이라도 만들어야겠는데?
어, 그래야겠다. 현재 잠깐만, 저 하늘 봐.
어?
해가 해가 눈알이 됐어.
눈인가?
안되겠다. 빨리 빨리 나무검 만들자. 아니 아이님은 또 이 중요한 사안에 어딜 간 거야?
어.
얘들아!
뭐야 너?
여기 위에야 위에!
이게
어, 빨리 와.
야,
어?
어차피 와도 또 죽겠지만. 아이님, 우리 엄청난 사실을 알아냈어.
야! 뭔데?
죽으면 마인크래프트가 점점 무서워져.
뭔가 이상하게 다 변했어. 뭐야 저거는?
왜?
철골렘인데?
뻥치지 마. 철골렘이 무슨 저렇게 생겼어.
가서 한번 봐봐. 근데 진짜 죽으면 안 돼. 가서 보는 건 좋은데.
잠깐만, 나 급한 볼일이 생긴 것 같아.
야, 저골렘 왜 저렇게 생겼어?
<laughs> 그래, 막 햇바닥도 있다니까?
야!
뭐야 저거?
야, 진짜 무시무시하게 생겼다.
<laughs>
저건 진짜.
저 혹시 혓바닥 내밀고 있는 거야 저거?
어!
미쳐버린 것 같은데?
우와!
돼지도 눈이 네 개고 막.
야, 이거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허.
지금 이 세계에 있는 다른 중립적인 생물들도 다 우리를 공격하는 것 같아. 야, 주민이랑 저골렘이랑 싸운다!
어?
그, 그,
어, 저 우리한테 온다. <laughs>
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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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겁나 아파!
오!
잡아보자 저거. 일로와. 어?
잡을만하지 않을까?
이렇게 해서 잡으면 잡을만한데?
어, 됐다.
잡았다.
나이스!
오케이.
나이스.
와, 여기 꽃밭 봐. 다 눈알이야. 엄청 징그러.
어, 이거 환공포증 걸리겠는데?
으.
일단 여기 빨리 벗어나자. 오, 야, 당나귀 봐.
우와! 근데, 어.
어, 당나귀도 공격하네.
당나귀도 진짜 징그럽. 아니, 이건 좀 그나마 볼만하네. 어, 양이다.
근데 왜 쟤 닭이랑
야,
야, 눈알이 없어.
싸워?
어, <laughs>
꺼, 검은데 애가?
어 뭐야, 소. 소 왜 이렇게 눈이 쫙 찢어졌어?
소는 그나마 뭐야?
이거 도플라밍고 아니냐?
뭐 왜 이래?
<laughs>
<laughs> 어, 좀 닮았는데?
<laughs>
근데 나 이제 배고픈데 밥 더 없나?
저기 소 많네.
어? 어 진짜!
그래, 여기 먹을 거 많잖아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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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 많다. 소 많다.
소 의자 볼 사람!
어! 야, 너무 많아! <laughs> 너무 많아! 너무 많아!
<laughs> 와, 거의 투사인데?
너무 많아!
저 어떻게 다 잡아?
와, 근데 같은 애들끼리 공격 안 하나 봐.
어!
정말 이러다 죽겠다, 죽겠다. <laughs>
여기 어디?
아, 살려줘!
안녕, 하이님!
응?
어, 됐다.
어, 여기는 안전한 것 같은데?
거기 안전하지 않아! 안전하지 않아! 안 돼! 얘 또 죽었어!
안 돼! 또 변하겠다!
어! 어! 어?
어?
이번에는 뭐야? 온 세상이 빨갛게 됐어!
뭐야? 왜 이래, 세계가?
왜, 왜 이래? 아, 잠깐만요!
뭐야, 이거야?
양은 또 왜 이래? 어, <laughs> 잠깐만.
안 하고 싶어!
피범벅이 됐는데?
<laughs>
야, 피해 마인크래프트가 됐는데?
아니, 달은 또 왜 저래?
왜? 어우, 야, 빨간 달이야.
오.
하늘 봐봐! 하늘에 뭐 이상한 것도 있어! 빨간색!
이게 뭐야, 구름이야? 아니지?
바닥도 온통 빨간색이고, 지금 보니까 또 동물들이 또 바뀌었네, 텍스처가. 이건 뭐야? 야, 돼지 봐!
오!
뭐야, 왜, 왜, 왜 피부가 다 벗겨졌어!
야! 겁나 무섭게 생겼어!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생겼어?
조커가 지금 웃고 있는데?
그니까! 빨리 잡자! 이건 또 뭐냐?
왜 이렇게 안 주고, 왜 이렇게.
야! 소고기가 걸어다닌다, 여기! 야, 가면 갈수록 몬스터들도 무서워지고 이거 큰일 났네. 어, 여기 주민마을, 주민마을!
오, 오늘 여기도 좀 심상치 않은데?
어, 주민마을도 좀 뻘개졌는데, 여기도?
그니까 주민마을도 갑자기 시뻘개졌네. 그리고 저거 봐, 지푸라기도 피, 피로 물들었네. 와, 검은 고양이가 있네?
불길해.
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니까 피로, 피로 적신 지푸라기라니, 이거 안 되겠구만.
이제 보니까 고기들도 좀 회색깔이야.
오. 어, 그러네? 색이 싹 빠졌네? 잠깐만. 혹시 주민
어?
철, 철골렘.
저 뭐야?
철, 철,
야, 철골렘 더 무서워졌어!
철골렘이 잡아먹은 거 아니야, 주민?
진짜로! 주민들 다 어디 갔지?
그러니까 주민이 하나도 안 보여. 어디 갔지? 여기다!
어떻게 생겼어?
어, 여기서 자고 있어. 끔찍하게 생겼는데?
야, 이거 이거 조용히 조용히 가자. <laughs> 건들지 말고.
그래, 이거 깨우지 마, 깨우지 마.
<laughs> 아니, 근데 이 밤에 우리가 뭘 할 수 있지? 저기 평지로 내려가자. 뭔 소리야?
뭔 소리예요?
뭐야? 왜 가스트가 우와!
야, 하늘에! 가스트 가스트!
아, 깜짝아!
야, 왜?
어, 가스 생긴 거 왜 저래?
오버월드에 웬 ghast냐 이거?
우와!
잠깐만, 생긴 거 왜 저래? 야, 개 무섭게 생겼어!
이야.
도망가, 도망가!
앞에 Warden, 앞에 Warden!
저 검은색 뭐야?
어?
어, 안 보여, 실명 걸려서.
나 아무것도 안 보여!
어?
오, 엔더맨이다.
엔더맨이야?
일단, 일단 눈 내려.
야, 엔더맨도 진짜 무섭게 생겼어!
대체 왜 저래, 입이?
야!
뭘 먹은 거야?
건들면 안 되겠다.
조용히 지나갈게요.
조용히 지나가겠습니다. 그냥, 그냥 보내주세요.
죄송합니다.
어.
어, 나 앞이 안 보여. 나 앞이 안 보여.
저 조용히 있을게요.
음, 나 안 움직이게요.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돼?
어, 아침 된다. 나이스! 아!
어!
내, 내 눈앞에 바로
저기,
아!
갔다!
어이, 깜짝아! 어이, 깜짝아!
와, 뒤에, 뒤에, 뒤에!
안 돼, 형제야!
와, 죽겠는데?
야, Warden, Warden!
이거 어디 피할 수가 없어!
어디로 가야 되니, 이거?
안 보여, 안 보여!
우와.
아!
우와! 우와!
아우, 씨, <laughs> 진짜 큰일 났다!
어떡해!
그쪽이야?
모르겠어. 이거 어디야? 안 돼!
아! 어랍죠? 여기는 어디래?
어, 뭐라라?
얘들아, 마크 세계가 오류가 났어!
응?
Missing block이야!
어떡해!
전부 다 missing block으로 변해버렸는데?
와, 주민마을도 이런 광경은 또 처음 보네?
아, 근데 눈 아프다, 여기.
이게 뭐야?
더 이상 리소스 로딩이 안 되나봐.
생명체도 없는 거야?
어, 있다!
뭐야 저거?
이거 봐, 주민도 missing이야.
주민.
<laughs>
<laughs>
얼굴이 있긴 해?
어, 있긴 있네. 자세히 보면 있는데.
아,
와, 아우, 눈 아파. 어, 말도 missing block이고 닭도 missing이야.
전부 다 로딩이 안 되나봐, 이제.
물! 물은 또 파란색이네?
물이, 물, 어.
어 그러게 물은 묘하게 파란데?
아, 그나마 좀 눈이 좀 덜 아프다.
여기만 바라보고 있어야 되나?
와,
이 세계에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어, 뭐야?
어?
뭐야, 저게?
어?
뭐가 막 뜨는데?
어, 어, 어,
뭐라는 거야 저게 지금?
에? 어, 뭐야?
어, 어?
어?
에? 야, 세계 삭제당했어!
뭐?
월드가 사라졌다고!
이렇게 그냥 사라지는 걸로 엔딩이 난 거, 거야, 그러면?
이게 엔딩이야? 이상하네. 자, 여러분, 아무튼 오늘은 귀여운 resource pack에서 점점 무서워지는 resource pack 컨텐츠를 해봤습니다. 어, 재밌게 보셨다면 이것도 보실래요?